김건희가 이제 재판에 넘어갔고 이제 발빠른 기자들이 김건희의 공소장을 입수해서 보니까 거기에도 명확하게 나타난 행태가 우리 장성철 소장님 말씀하신 대로 give and take의 행태가
네.
확실해요?
적나라하게 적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전, 건진법사 전성배 씨 요청으로 김건희 씨와 윤영호 전 통일교 세계본부장이 통화를 하게 되는데 거기서 김건희 왈 전 씨가 전화를 주라고 했다. 대선을 도와줘서 고맙다. 한학자 총재님 건강하시냐? 감사의 말씀을 꼭 전해달라 이러면서 이렇게 말을 했고 통일교 관련 요청이 있으면 전성배 씨에게 상의하라.
음. 야, 전성
이런 그 시점적 태도
음.
전성배가 뭔데?
자체가 내가 국정 운영을 한 주체니까 우리 밑에 있는 전법사와 함께 상의해 보여서 이런 태도 아닙니까 이게.
음.
대선 때부터 두 팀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팀 김건희, 팀 윤석열. 권성동은 팀 윤석열인 거죠. 그래서 한학자 총대 어, 윤영호 통해서 윤, 윤석열로 연결이 됐고, 그 다음에 윤영호라든가 또 이 한학자 총재가 전성배를 통해 가지고 김건희하고도 연결했고, 양쪽에 다 이제 줄을 대가지고 좀 더 튼튼한 동아줄을 만들지 않았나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네.
어, 모르겠습니다. 한쪽으로는 이제 현금이 갔다라는 지금 비리 의혹이 터지고 있는데, 한쪽으로는 어, 이른바 고가의 이 액세서리가 갔다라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뭐 목걸이라든지.
그죠? 어느 게 더 고가일지는 한번 <laughs> 확인해 봐야지 누가 권력이 더 셌는지 예, 좀 알 수 있을 것 같고, 물론
어. 음.
네.
역으로 생각하자면은 음, 김건희 씨를 움직이는 방법이 좀 더 싸게 먹히지 않았나 이런 생각도 듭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대선 때 이제 통일교가 도왔다는 의혹이 있으나 특검이 수사를 하는 거고, 대선이 끝난 다음에 이런 감사 전화를 했다는 것 자체가 뭔가 이제 청탁이 오고 간 실제성을 보여주는 측면인데, 그 이후에 이제 윤영호 전 본부장이 통일교에 이제 여러 가지 청탁과 흐름을 받아가지고 현물을 전달하게 이르는 상황들에 이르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서 이제 다양한 명품 선물들을 줬는데, 그때도 역시 김건희 씨와 통화를 하게 됩니다.
음.
그 이천이십이 년 칠월 십오일에 그 윤영호 전 본부장한테 김건희가 감사 인사를 하면서 뭐라고 말을 했냐? 공소장에 적힌 내용은 대한민국 정부 차원에서 통일교에 도움을 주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야.
김건희는 이콜 대한민국 정부라는 얘기로 들립니다.
정부다.
이게 지금
어.
그렇죠.
영부인이 뭘 도와줍니까? 정부를 대신해서.
지문고 국가다. 본인 그렇게 생각을 한 것
네.
<laughs>
같은데.
아니, 그래 인수위 이야기 나오잖아요.
지문공구가다. 예.
인수위에서 아프리카 오디에이 관련 예산이 갑자기 늘었다고 하잖아요.
네.
그죠? 몇 배로 늘었다라고 하는데 거기에 과연 통일교 로비와 김건희의 입김이 작동했느냐, 이제
음.
음.
그걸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거고요.
음.
여기에서 더 중요한 문제는 대선에서 통일교가 어떤 역할을 했느냐는 겁니다.
대선에서.
단지 이제 장신구 몇 개를 김건희에게 선물했기 때문에 인수위의 오디에이 자금을 늘리는 수, 정책 변화가 있었느냐, 아니면은 어, 당원들도 모아주고
음.
그렇죠. 예.
조직적으로 뭐 자금 지원도 하고 이렇게 했느냐라는 부분까지 좀 수사가 돼야 되고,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 국민의힘이 윤석열, 김건희를 완벽하게 그 털어내려면은 지금 특검에서 하고 있는 당원 명부 수사에 에, 좀 협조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음.
당연히
음.
스스로 자정하기 위해서라도.
그렇죠.
음.
네. 아니 정말로 이게 대한민국 정부 차원에서라는 말을 어떻게 감히, 영부인도 사실은 어떻게 보면 대통령의 부인일 따름이지 사인이나 다름없는 존재 아니겠습니까?
민간인이죠. 네.
아니 근데 우리가 여러 가지로 김건희 씨가 국정 운영의 중심이라는 것이 본인의 육성을 통해서 알려져 있잖아요.
음.
최재형 목사 만나서도 내가 곧 이제 북한 문제, 통일 문제 내가 나서겠다.
음.
음.
이건 대통령이 해야 될 일이잖아요. 그리고 작년에 총선 지고 나서 이젠 내가 나서야 되겠다.
어.
주위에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마포대교 가서부터 이제 공식적인 활동을 시작을 하다가 이제 두드려 맞은 거잖아요, 결국에는.
네. 시찰도 좀 하고. 예. 아.
그러니까 본인 정권이라고 생각한 것 같아요. 진짜.
김건희 정권으로 생각하고.
음.
윤석열 정권이 아니라 김건희 정권이었다.
네. 아니 그런 생각을 안 했다면 이런 파렴치한 행동들이 나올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거고, 그리고 전 재밌는 점이
네. 음.
네.
이봉관 회장은 그럼 김건희한테 어떻게 접근을 했을까, 누가 소개했을까 하는데 그 알려진 사실들을 종합을 해보면은 함성득 그 경기대 교수가 또 연결을 했다라는 게 언론 보도의 중론입니다.
진짜? 함성득 교수.
보면은.
그래요?
어.
그러면 그 전에 이제 명태균 씨 문제가 터졌을 때도 물론 명태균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보라고 해서 이제 함성득 씨가 명태균을 만났다는 주장이 있긴 하지만은 그 중간에 대선 후보 혹은 대통령 부부와 그 청탁자들의 중간 사이에 연결하는 사람 링크로서 대통령학을 국내에서 가장 공부를 많이 했다고 하는 교수가 있다는 게 사실 굉장히 의아하게 느껴집니다.
음.
제가
뭐
음.
보기에는.
가장 많이 공부했는지 뭐 제대로는 안 했더라고요. 읽어보니까 리더십 이론도 아니고 그냥 잡설이더라고요.
그래요?
제가 보기에는.
아.
네.
뭐 그런 수준인데 이분 조금 이게 허명을 즐기는 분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언론에도 노출 빈도가
음.
음.
높았고 김건희하고 유사하게 사전부터 옛날부터 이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았나. 뭐 저는 그런 추론이 됩니다. 비슷한 유형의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알려지기 좋아하고 어, 뭐 셀럽 병이 있고 이러다 보니까 그 속에서 이 사람이 어, 본인의 이제 이 교수로서의 명성이라든가 대통령학 전공자라는 어, 하나의 그 네임밸류를 가지고 이런 행동을 했다라고 보여지고요.
네.
한 행동은 거의 브로커짓이잖아요.
어, 그렇죠.
어떻게 보면은. 예.
예.
아니 근데 진짜로 이제 그 정치판에서 예를 들면 함성득 교수라는 사람이 좀 어떤 사람으로 알려져 있는 거예요?
음.
아니, 아무 관심 없어요.
우린 별로, 예.
두 분 다 이제 여야 모두 약간 공이
음.
관심 없어요.
저, 저 국회에 있을 때는 그냥 어, 티비에 나와가지고 뭐 대통령학 책 써가지고 방송 가끔 나오는 사람이구나.
별로 관심 없는 사람이다. 네.
그 정도? 어.
뭐 그 정도만 생각했죠.
음.
좀 저는 독특한 사람이라고는 생각을 했던 게 뭐 대통령학 정도는 쓸 수 있다고 보는데 영부인이라는 걸 쓴다는 걸 보고
영부인론이라는 저서를 <laughs> 출간을 했죠.
그러니까 이분이 국내에서 아무도 연구하지 않은 영부인의 역할과 중요성을 체계적으로 정리한 영부인론이라는 저서를 출간했는데, 제가 그 책의 내용을 다른 부분들을 보니까 더 기가 막힌 거를 발견을 한 게 영부인의 역할을 국내 사례에 근거해가지고 유형화를 시켰어요.
예. 어. 네. 음.
첫 번째로는 전통적 내조형.
음.
이거는 뭐냐면은 대통령 뒤에서 조용히 내조하는 형태다.
음.
대표적으로 누구냐? 김영삼 전 대통령의 부인 손명순 여사가 그랬다.
네.
실제로 맞습니까?
맞아요.
네.
음.
네, 그분은 진짜 그 배고픈 민주화 그 투사들, 그 김영삼 전 대통령을 따라다니던 사람들, 그들에게 아침에 밥 먹으러 오면은
네.
어.
배추된장국 끓여주고 계란 후라이 해주고, 예.
약간 데모 같은 느낌이셨겠다. 예.
그리고 솔직히 영부인 활동할 때 뭐 특별히 뭐 어떤 활동을 했다,
드러나는 게
어, 그렇죠.
구설수에
없었죠.
네.
네.
있다, 뭐 그런 들어본 적이 없잖아요.
오히려 아들이 좀 문제가 있었지만, 네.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이분은 정말 조용한 내조형,
어.
음.
드러나지 않아요.
해당하는 내용이다.
음.
일치한다.
그거는 아마 이럴 거예요. 김영삼 대통령이 가시나가 어디 나서가지고 말이야, 난, 남, 남자 가는 이래.
<laughs> 그때 당시에는 어, 뭐 말투가 그랬었죠. 예.
가시나가 말이야. 뭐 그랬을 거예요 아마.
아.
부산 사람들 그래요.
어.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유형 분류가
<laughs>
네.
베개 속 내조형이라고 정의를 했는데, 물론 이해는 잘 안 갑니다.
베개 속이요? 예.
어휘만 봤을 때는.
네.
본인 정의하기를 사회적 활동은 적지만 내조에 충실한 유형이다. 그러면서 노태우 전 대통령의 부인 김옥숙 여사가 여기에 해당한다고 했는데, 김옥숙 여사 좀 어떤 사람으로 우리 평론가님 알고 계십니까?
어.
잘 몰라요.
그래요?
그러니까 좀, 예.
그냥 뭐 근데 조용한 분 아니셨어요, 이분도?
맞네.
음.
네.
사회적 활동은 적네, 실제로.
예.
우리 평론가님도 모를 정도면.
우리가 오공화국이라는 드라마를 보면은 거기서 이제 전두환하고 노태우가 막 이제 친하게 지내고 한 명은 권력 잡고 한 명은 이제 아부하고 막 그러면서 후계자
네.
그런 느낌이죠.
구도 할 때 노태우 전 대통령이 김옥숙 여사랑 소파에 앉아가지고 이랬대 저랬대, 내가 뭐 이순자 만나보니까 어떻대 막 그런 얘기 하는 거는
예. 음.
아.
봤어요.
아, 어어어.
그게 이제 베개, 베개 머리? 베개 속,
아, 우리가 베갯머리 송사
아, 그렇게 평가가
예, 예.
얘기하는 것처럼 예를 들면,
되는구나. 어.
베개 속
네.
어.
내조형 뭐 이런 것이 아닌가.
부부기 때문에.
뭐 기억나는 사람은
그러니까
어.
친척이었던 박철언 장관 뭐 이 정도 기억나네요.
예.
음.
정치에 본격적으로 본인 나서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전달해주는 여러 가지 소문들을 얘기해주는 그러한 것이 아니었을까.
네. 음. 뭐 일부 썰이긴 합니다만 노태우 전 대통령이 이제 그 김옥숙 여사한테 꼼짝을 못했다는 말도 있기는 하던데, 아직 썰썰썰이니까 좀 더 탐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고.
음. 아, 부인에게. 네. 어. 네. 음.
아, 하지 마요. 못하러 해요. 바, 바쁜 일도 많은데 이거 뭐 과거 김옥숙 여사까지 뭘 탐구를
<laughs>
그러니까.
해.
자, 그리고 이제 그 이분이 정의한, 함성득 교수가 정의한 세 번째 영부인 유형, 활동적 내조형인데, 사회활동에 적극 참여하면서 내조도 병행하는 유형인데, 대표적으로 전두환 전 대통령의 부인 이순자 씨를 꼽았다고 합니다.
음. 아, 이제 알죠.
이순자는 우리 허재무 씨도 알 것 같아, 그죠?
어. 이, 이제 알죠, 저는.
네.
예, 이순재 여사.
아, 그런 흉내는 내면
예.
<laughs>
안 돼.
음.
그 저희 때는 뉴스가 오늘 전두환 대통령 각하께서는 이렇게 쫙 나오거든요.
음.
그다음 끝나고는 한편 이순자 여사라고 그래서 아,
아, 그래요?
아.
우리 이순자 여사의 호가 한편인 줄 알았어.
<laughs> 한편 이순자 여사 하니까.
이순자 씨 같은 경우에는 언론에 많이 나왔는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영부인이 이렇게 예를 들면 재벌 회장들 모아놓고 같이 밥 먹고 격려하고
네.
음.
어디 뭐 가서 뭐 격려하고 이런 것들을 처음 했던 분이 아니었느냐
야,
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구나.
막 이렇게. 네.
뭐 군사 독재 정권 시절이었으니까요.
네.
사실 근데 이걸 이런 걸 가지고 이거 이런 걸 우리가 논할 가치가 없다고 봐요.
음.
하지 맙시다.
근데 이제
이거 솔직히는
아.
논하는 이유가 좀 있어.
별로.
좀만 기다려보.
어, 네네네.
이유가 있으니까 제가 가는 겁니다.
어.
이게 그냥 가는 게 아닙니다,
시간 때우려고.
<laughs>
지금. 그 다음에 이제 이분이 분류한 유형 중에 하나는 전문성 있는 전략적 후퇴형이라고, 이분은 진짜 모를 것 같아요. 그러니까 특정 분야의 전문성을 가지고 사회활동을 조절하는 유형으로 윤보선 전 대통령의 부인 공덕귀 여사가 해당한다 이렇게 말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망으로서 참여형을 얘기를 했는데, 여기는 이 대통령과 사회의 정치권과 연결고리 역할을 한다 이러면서 김대중 전 대통령의 부인 이희호 여사가 대표적이다.
야. 음. 아, 이유 여사님. 음.
동지였지, 동지.
네, 동지로서 이런 분류를 한 건데, 근데 마지막 유형이 뭐냐? 완전한 동반자로서 참여형인데, 그 앞에 다섯 가지 유형에는 전례가 다 있는 거예요.
네.
근데 이분이 책을 쓸 때까지 대통령과 같은 방향성을 가지고 동등한 정치적 파트너로서 활동하는 유형으로는 국내에 정의된 사람이 없었는데, 영부인론에
오.
음.
드디어 함성득이 중개했던 김건희라는 그런 인물이 나타났다는 데서 재미, 재밌기 때문에 제가 여기까지 온 겁니다,
아.
완전한 동반자가 아니고 완전한 지배자지.
지금.
아, 어, 저도 약간 영적 지배자 같은
<laughs>
지배자죠.
느낌. 어.
제가 봤을 때는 함성득 교수라는 사람이 김건희 씨에게 잘 보이고 싶어서 이런 잡설들을 모아가지고 뭐 무슨 유형이
네.
아.
어떻고 분류하고 이렇게 한 것 같아요.
아.
이 쉽게 말하면 이런 거예요.
음.
음.
역사학자하고 역사소설가는 다르잖아요. 역사소설가도 대부분 이제 팩트에 근거해서 쓰지만 이 이론과 그다음에 사실을 완벽하게 그 논리적으로 꿰맞추진 않거든요.
음.
듬성듬성하게 해서 재미를 넣잖아요.
그렇죠. 네.
이 사람이 쓴 이 내용도 제가 봤을 때는 거의 그런 류의 그 잡설에 불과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 사람의 뭔가 이론을 맞추는,
어.
그렇죠. 네, 네.
유형 분류를 맞추는 건데, 제가 이제 다시 재차 강조드리지만 이걸 굳이 소개해드린 이유는 본인이 정리한 여섯 가지 유형 중에 없었던 대통령과 동등한 관계인 사람이 공교롭게도 책을 쓴 다음에 김건희라는 사람으로 현출이 되었고, 그렇기 때문에 그녀의 권력이 어마무시했다는 걸 우리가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런 설명을 드리고자 지금 제가 말씀을 드린
그래, 맞아. 아, 아, 아. 아. 음.
이, 이 책이 그러면은 언제 출간됐어요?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시기가.
출간 일자는 좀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못하는데
예.
그러니까 김건희가 대통령 되고 난 이후에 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따 정확하게 확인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죠?
아니, 전이래지, 전.
아니, 전이 당연히 전이죠.
전에요? 오.
전이래. 그러니까 의미가 있는 거죠.
전인데, 어, 이런 캐릭터가 맞춰졌다, 당신으로서.
그러니까 네. 맞춰졌다 드디어.
어.
아니면은 김건희를 모델로
네.
띄우기 위해서 사전부터 알던 사이니까.
삼아놓고 그 전에 쓰지 않았느냐.
이게 보니까
어.
네.
영부인론이 이천일 년 삼월에 나왔네.
아, 굉장히 오래됐구나.
아니, 이거를 업데이트를 언제 했는지도 봐야죠.
아.
중간에 이제 계속 이제 업데이트는 했겠죠.
개정판.
개정판을 냈을 것 같은데,
음.
네.
여하간 이제 언론 기사에 소개된 이 책의 내용 같은 경우에는 대체로 이천이십 년대 초반까지 좀 거론이 되다가 이제 말았기 때문에 김건희 여사의 뭐 등장과 맞물려 가지고 이제 설명한 책은 아니다.
네. 음.
요런 정도의 부연 설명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요.
여하간 우리가 영부인론을 얘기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특이한 상황이라는 건데,
음.
이게 정치학에서는 좀 배울만 하죠.
그리고 이제
워낙 이제 막강하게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거는 대통령 부인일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그럼 뭐 이런 거 뭐 권위, 영향력 뭐 이런 게 나와요.
어.
제삼 뭐 사, 사차원적 권력론이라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음.
직접적 파워, 영향력, 권위 뭐 이런 걸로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데 김건희는 직접적 파워 같은데 <laughs> 그, 그
음. 아니, 그러니까요.
음.
영적 지배, 실질적 지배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퍼스트레이디의 역할론에 있어서는 예전에는 제가 공부할 때 기억하는 거는 여성 인권 신장에 대해서는 굉장히 노력을 좀 할 수 있는 캐릭터, 역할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었잖아요.
음.
예전에는 칠십, 팔십 년대.
뭐 그렇지. 이희호 여사도 이제 호주제 철폐라든가 이런 데 관심이 많고 했는데 그게 근데 우리 한국 사회는 법적 구성 요소가 없기 때문에 그냥 영향력이에요.
네. 음.
영향력인데 김건희는 실제로 파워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네.
아, 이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동반자가 아니라
새로운 유형인데,
음.
지배자라는 거죠.
그렇지. 동반자가 아닌데, 이거.
음.
아예 그냥 지배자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종속
예.
자기 결정권과 주도권을 갖고 있었던 사람이잖아요.
관계로. 그렇죠.
참여한 게 아니잖아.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새로운 유형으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아, 이참에 그럼 장성철 소장님이 책 하나 내시는 거 어떻습니까?
음.
새로운 유역의 영부인으로서의.
힘들어요. 책 쓰는 거, 책 쓰는 거 너무 힘들어요.
<laughs>
아니 그리고 뭐 저기 이건 시나리오를 써야지 책을 쓸 건 아닌 것
네.
그렇지, 그렇지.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판권을 넷플릭스에 팔아가지고 구교형의 정치비상구를 제가 판권 이거 사는 거야 이거를
아.
어, 이걸 구매하셔가지고, 구입하셔가지고, 예.
제가 예, 예. 돈 많이 벌어가지고 이렇게 유튜브에.
이건 지금도 사실 수 <laughs> 있습니다. 지금 절찬 판매 할인가로 저희가 예, 할인가로 갑니다.
<laughs> 뭐 로열티가 비싸진 않은 것 같고요. 제가 보니까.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런 상황인데 김건희의 여러 가지 행태 중에 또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라고 한다면은 이것도 역시 이봉관 회장과의 관계 속에 있는 건데 목걸이 받았죠.
음.
맨 처음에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받았습니다.
받았죠.
음. 한꺼번에 이제 브로치하고 팔찌를 준 게 아니더라고요. 브로치하고 이제 귀걸이인가요?
음.
같은 경우에는 보니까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이제 선물을 했다라는 건데 그 세 가지 삼 종 세트를 모두 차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나토 정상회의에 가서 나토 삼 종 세트라는 별칭이 붙은 건데 나중에 이제 명품백 스캔들이 불거지자 이봉관한테 돌려주지 않습니까?
음. 음.
그런데 세 개 중에서 귀걸이 빼고 두 개만 돌려줬다는 거예요. 이 두 개만 돌려준 상황은 어떤 상황으로 생각을 해야 되는 겁니까?
하나는 너무 마음에 들었나 보죠. 이거는 <laughs> 돌려주는 게 너무 아까워가지고 막 이게 하, 이걸 내가 돌려줘야 되나, 이거 구할 수도 없는데 한정 판매.
음.
네.
이게 더 이상 살 수가 없어. 돈을 주고도.
어,
그거 너무
목걸이 또
이거는
아까운 거야.
목걸이는 눈에 띄니까 안 돌려줄 수가 없지.
없는 거고
네.
어.
사람들이 다 목격했으니까.
네, 네.
아니 그것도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생각을 했냐면은 나중에 이제 그 백이 불거지니까 통일교에서 받은 뭐 백도 있을 거고 뭐 신발 얘기도 나오고 목걸이도 나오고 다양하게 나오다 보니까 사실 누구한테 뭘 받았는지 본인도 헷갈릴 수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네. 음. 음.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상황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그 사람한테 받은 걸 정확하게 그 사람한테 반환을 해야 얘기가 되는데 생각을 해내고 해내가지고 두 가지만 돌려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 네.
예를 들면.
어.
그게 정답이겠네.
그, 뭐, 저 삼십 년 전 이야기인데 옛날 정치인들 중에 이런 분들이 있어요.
네. 어.
호주머니에 여기는 오십만 원, 여기 십만 원 넣어 다닌 거야. 사람 만날 때마다 용돈을 주는데 <laughs> 십만 원 주고 오십만 원 주고 사람 가려서 주는 거예요.
아, 어.
아.
근데 중간에 헷갈려가지고 오십만 원짜리 줬다가 다시 또 돌려서 십만 원짜리 줬다는 설이 있거든.
바꿔서 주는.
뭐 비슷하겠지 뭐. 이게 뇌물 하도 많이 받아 보니까 이게 누구한테 준 건지 헷갈렸을 수도 있고, 그래 꼬리표 안 달아놨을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죠.
아. 아, 저는 좀 굉장히 합리적인 의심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러네. 그거 같네.
아니, 왜냐면은 지금
예.
하도 많이 받아서.
아.
우리가 목걸이 지금 공개된 것만 해 통일교에서 줬다는 그래프 목걸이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이봉관 회장이 줬다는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도 있잖아요.
그렇죠. 예.
일단 드러난 것만 목걸이가 두 개나 돼요.
어, 네.
그리고 소문났을 거야.
더 받았을지 어떻게 합니까 이게.
아.
<gasps> 김건희가 목걸이를 그렇게 좋아한대 하면서 재벌 회장 사이 쫙 소문이 나면은
어. 그러겠죠. 예. 음.
네.
서로 목걸이 갖다 주고 싶어 해서 환장했을 거라마 그 당시엔.
어. 그러니까 준 놈은 아는데
네.
그렇지.
받은 놈은 모르는 약간
네.
받은 사람은
그런,
받은 사람은
헷갈리는.
어, 어, 어.
잊어버리죠.
그러니까요. 원래 준 사람은 또 적어 놓는데 받은 사람은 안 적어
그렇죠.
아유 또
아.
놓거든요.
왔네.
네.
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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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맞아, 맞아.
<laughs> 누가
아.
그러니까요. 네.
가져가도 모르고 이제 이러는 거지.
어.
아니, 그러니까 이 정도로 그 대통령의 취임 전후를 해가지고 이런 금품 청탁이 있었다라는 거는 김건희가 그런 수수에 대한 성행이 있는 거다. 어느 정도 알만한 사람들은 알았다는 건데 실제로 우리 장수양님도 당시 이런 비스무리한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혹시?
음.
그 당시엔 몰랐어요.
이천이십이 년도엔 적어도.
예. 그 뭐 저렇게 귀걸이 좋아하고 사치하고 치장하는 거 좋아하는지는 몰랐습니다.
네.
그냥.
음.
그냥 우리가 주되게 의심했던 거는 여러 가지 위조, 어? 합격력 위조 뭐
음.
본인에 대한 컴플렉스.
그런 것들, 예.
예.
논문 표절 막 그런 것들을 봤지 이거는 몰랐었어요, 진짜.
음. 음.
아니 그때 그 누구야, 서성배 씨인가 그랬잖아요. 대통령 되더니 바뀌었다고.
음.
대통령 되기 전에 유니클로 입었는데 서성빈 씨가
서성빈. 네.
음.
대통령 되고 나니까 막 이런 거 저런 거 다 받고 좋은 옷만 입고 그렇더라.
음.
어.
바뀌었다고 하는 거 보니까 그전에는 안 그랬지 않았나?
음.
그런 생각도 드네요.
그러니까요.
네.
그런 생각도 드는 거고.
근데 이게 이럴 수가 있을 것 같아. 대통령 부인이 사회적인 활동을 활발하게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는 사람들이 많을 거라고.
네.
옛날에 그냥 다른 대통령 부인들 같은 경우는 보통 내조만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 활동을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알아가지고 그냥 어, 당선됐으니까 선물로 하나 줬어. 잘 받아. 되게 좋아해.
어.
그러니까 야 이거 잘 받더라. 선물 줘도 되겠어. 만나러 갈 때 선물 하나 갖고 가. 그럼 또 사람들이 줘. 그러면 이거 받아도 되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일이 커진 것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러니까요. 아, 이어서 여쭤보면 통상적으로 이제 우리가 예를 들어 저는 그런 적이 없어서 잘 모르는 건데 높으신
네. 음.
에이, 에이.
분한테 예를 들어서 아, 저는 안 합니다.
네네.
절대로 안 하는데 기록도 안 하고요.
네네네. 네네.
<laughs> 선물을 이렇게 드린다.
<laughs> 네.
예.
그런다고 했을 때 꺼려지는 게 정말로 이 사람이 혹시나 성을 내지 않을까,
그렇지. 안 받으면
어.
돌려줄 수 있지 않을까, 안 받으면 어떻게 할까, 이런 걱정을 당연히 대통령의 부인한테 준다고
어떡해.
음.
하면은 당연히 하지 않았을까요?
예를 들면 이제 이런 거지. 이거 줬다가 이거 당신 말이야. 어 이거 뭐 뇌물이나 아니면은 뭐 청탁으로 뭐 내가 경찰이나 검찰이 고소할 거야.
음.
빨리 안 가져가. 뭐 내쫓아.
그러니까
그게 이제 미담처럼 퍼지면은 줄 생각을 못 하지.
음. 그렇죠. 그게 또 소문이 나니까.
근데 한번 주니까 받았어.
아.
그러니까 이제 잘 받는데
두 번 주긴 너무 쉽지.
어.
그러면 이제 막 점점 고가가 고가로 올라가는 거지.
아니 그럼 궁금한 게 처음에 줘서 오백만 원짜리 줬어요.
왜 자꾸 나한테 물어봐요? 왜?
왠지 좀 잘하실 것 같아가지고 오백,
<laughs>
공직에 있어 봤잖아요.
오백만 원짜리 줘서 받아요.
아.
그럼 다음번에 줄 때는 그보다 가격이 올라갑니까?
올라가죠.
올라갑니까?
올라가죠.
아,
네.
네.
점차적으로.
어.
어.
왜냐면은 경쟁이 붙잖아요. 다른 사람들도 오백만 원 줬어?
그러겠네. 네.
아씨, 그럼 나는 최소 오백 아니면은 천을 줘야 되겠네. 그렇게 생각하지. 오백 줬어? 나 그럼 삼백만 주면 되겠네.
음.
이렇게 생각 안 하거든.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잘 받는 사람들은 그 전에 잘 줬던 사람들이 잘 받습니다.
아, 남한테.
예, 예.
음.
왜냐면 이게, 이게 통한다라는 거, 아니, 근데
아, 그것도 있겠다. 예.
그러네, 그러네.
확실한 비즈니스맨인 게 give and take가 확실하기 때문에,
그러네. 뭐 해주면 돼요?
음.
예. 본인도 아마 그런 자리까지 가기 위해서 아니면은 전시회를 수주하기 위해서 줬을 확률이 전 굉장히 농후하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허재무 씨가 또 사업을 해봐서 또 이런 논리를 좀 아는구나.
아니, 저는 이제 그런 생리를 잘 모르지만,
보니까, 네. 그러니까, 네.
보통 이제 뭐 남자들한테는 아마 넥타이나 뭐 시계 같은 거 선물했을 가능성이 높겠네.
예. 음. 음.
그러니까요.
그렇죠?
아니, 근데 받은 사람 이래요. 그러니까 두 번 줬어요. 예를 들어서. 두 번 줬는데, 그 다음에 받은 사람이 어디서 또 먼저 보자고 얘기해. 그런 경우에 통상적으로 또 갖고 갑니까?
기대를 하지 또.
아, 또 기대를 한다.
<laughs>
이번에는 뭘 줄까?
어.
어? 막 그런 생각. 그러니까 미안하니까 제가 뭐 해드리면 돼요?
음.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한 거 아니겠어요? 결국에는
음,
음.
받다 보니까.
아니, 통상적으로 공직에 있는 사람이라면은 만약 큰 걸 하나 받아놓으면은 저 같 만약 저의 경우라고 한다면은 아, 그 사람이 또 줄 것 같아서 안 볼, 안 보거나 피할 것 같은데
아, 부담스러워서, 어.
불편할 수 있죠.
김건희 같은 경우에 보니까 두 번 만나고 세 번 만나고 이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잘 받아.
지금 보니까.
제가 봤을 때 김건희 씨는 민간에서 사업을 했기 때문에
네.
음.
그런 공공에서의 윤리성이나 이런 거는 뭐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러네.
네.
그러네.
당마다 차이가 있어요. 지금 뭐 모르겠지만 옛날 한나라당 시절에 보면은 우리 같이 해외 연수 같은 거 가잖아요.
음.
가면은 이제 정당 문화의 차이도 엄청나게 커요. 확실히
아.
아,
우리보다는 몇 배나 풍족해요. 그 당시에도.
음.
아, 그런 모습들이 뭐 이런 공격에 대해서 할 말은 없습니까 혹시?
음.
음, 없습니다. <laughs>
<laughs>
<laughs> 풍족하게 살아온 거야.
아니 그러니까 결국은 이 문제에 대해서 그 정권 초반부터 정권이 시작되기도 전부터 이런저런 사람을 만나서 영부인이 주머니를 챙겼다는 거를 우리 윤석열이 당시에는 몰랐다.
그러니까요.
계속되는 거를 나는 정말로 몰랐다 이렇게 주장하기에는 너무 터무니가 없기
음.
맞아요.
때문에 결론적으로 비상계엄의 동기라는 것도 본인 와이프의 그런 그 범죄 행위들이 만천하에 들어갈까봐 이렇게 한 게 아니냐라는 정, 게 정설인데 실제로 지금까지 내란 특검이라든가 검찰 특별수사본부에 썼던 공소장에는 비상계엄 범행 동기로 이런 부분이 써있지 않았는데 다층적인 김건희 특검 수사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이 드러나고 있다 보니까 조은석 특검이 지금 김건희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해서 윤석열이 비상계엄을 일으켰다는 취지의 내용을 공소장에 추가하는 내용을 적극적으로
바뀌었죠.
오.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음, 많이 나왔던 이야기잖아요. 명태균
예.
네.
게이트 때도 이야기가 나왔고, 그리고 뭐 증거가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윤석열이 국정원장한테 이런저런 일들을 시키잖아요.
음.
그게 가족 문제다. 그런 이야기를 발언을 했다고 하기도 합니다. 뭐 그렇다면은 어, 전체적으로 윤석열이 김건희의 리스크를 해결하는 것은 장기 집권을 통해 가지고 자기가 영원히 권좌에서 내려오지 않아야 된다.
음.
네.
그런 판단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음.
저도 뭐 이상한 소문 들은 게 윤석열이 집권 초부터 아, 이거 한번 싹쓸이 한번 해야 돼. 술자리에서 그런 이야기 예, 했다라고 들었어요.
예.
네네.
네. 어.
음.
박정희처럼 오래 한번 오랫동안 집권을 해야지 좌파 척결하고 나라를 제대로 만들지. 뭐 그런 이야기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야.
지나가는 이야기지만.
그러니까요. 아닌 게 아니라 실제로 이제 그 특검법이 까딱하면은 십이월 초 같은 경우에는 국민의힘에서 이제 일곱, 여덟 석만 넘어오면 통과되는 국면이었기
그렇죠, 그렇죠.
음.
때문에 위기가 고조됐었고, 명태균 씨가 또 뭐 황금폰을 검찰에 내니만 이런 국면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충분히 중요한 동기 중에 하나로 거론되는 게 너무 당연해 보입니다.
음.
당시 한동훈을 따라, 따는, 따라다니는 한동훈계 의원들이 이거는 찬성할 수 있다라는 막 얘기들이 막 나오기도 했었고, 한동훈 같은 경우에는 김건희 특검법 받아야 된다라고
음. 맞아요. 네. 아.
음.
얘기했다가 윤건희 부부한테 찍혀가지고 거의 이제 의절한 거 아니에요.
결론적으로 그때가 거의 이별의 포인트였던 거잖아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충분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음.
네.